자, 그 다음에 자, 1차 부등식. 1차 부등식을 한번 볼게. 1차 부등식. 자, 1차 부등식은 뭐냐면 이런 식이야. 자, 부등식, 먼저 이제 부등식의 해라는 게 뭐냐? 해. 해답이지. 이게 해답할 때 해자야. 부등식의 해. 자, 여기서 보면은 이제 노란색, 녹색, 황색, 이 오렌지가 있어. 자, 그래서 이 이제 크기가 3이라고 가정하고 얘는 크기가 y, 얘는 크기가 x야. 자, 그러면 이렇게 된 거지. 딱 보면은 y가 3보다 작지. Y가 3보다 작다. 오, 맞다. 이게 부등식은 이게 답이 되는 거야. Y는 3보다 작다. 자, 그 다음에 x는 뭐야? x가 여기 있고 크기가 3이니까 딱 봤을 때 x는 3보다 작다. 이게 답이지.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한 끗 차이인데 어떤 게 있냐면은 요거 여기서 하고 나서 해볼까? 아, 요거 하고 나서 해볼게. 자, 여기서 이게 수직선이고 이쪽이 양수, 그 다음에 이제 음수가 있어. 이렇게 여기가 이제 양수고, 그지? 이쪽이 음수고, 절대값이 커지면 커질수록 이쪽은 커진 거고, 이쪽은 뭐야? 절대값이 커질수록 작은 값인 거지. 음수니까. 자, 그럼 여기서 2는 3보다 작다. 또는 1은 3보다 작다. 마이너스 1도 3보다 작다. 이렇게 있단 말이야. 이거 전체를 하나의 기호로 만드는 방법이 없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한 거야. 이 부분을 전체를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어. 3보다 작은 어떤 값. 이렇게. 그러니까 얘를 여기 있는 2나 1이나 마이너스 1은 다 뭐냐면 3보다 작은 값이지. 3보다 작은 값. 자, 그래서 이걸 그림으로 나타내면 이 3보다 작은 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자, 이게 해야. 자, 그럼 여기 조금 추가 설명을 해보면, 예를 들어서 이거를 해볼까? 여기가 2x는 6보다 작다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양변이 2로 나눠가지고 x는 3보다 작다 이렇게 했어. 그러면 이 부등식의 해라는 거죠. 해. 해라는 게 뭐야? 해답이지. 이 해답. 해답은 이거는 해답이 안 돼. 이거는 해답이 안 되고 얘로 했을 때 얘가 해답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부등식의 답을 찾으라 그러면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지. 자, 이렇게 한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이 x 앞에 보이지 않지만 뭐가 있냐면 곱하기 1이 있어야 돼. 반드시 여기에. 그러니까 여기 2가 있어서 이런 식으로 나타낸 건 부등식의, 이렇게 나타낸 건 부등식의 해가 될 수가 없는 거야. 자, 다시 한번. 여기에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이렇게 됐다 쳐봐. 그러면 얘는 부등식의 해가 아니야.
자, 이건 부등식의 해가 아니고 얘가 부등식의 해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곱하고 여기다 마이너스 1을 곱해줘. 얘를 마이너스 1을 곱하면 x가 되겠지. 여기다가 마이너스 1 곱하기를 해주면 마이너스 1에다 마이너스 3이 곱해지니까 3이 되겠지. 그리고 마이너스를 곱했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겠지. 누가 따라왔지? 오케이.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뭐냐면 부등식의 해가 된다고. 즉 뭐냐면 요 x 앞에가 뭐가 되냐면 반드시 1이 되게끔 나타내줘야 돼. 오케이? 자, 부등식의 해. 여기서 보면은, 아, 부등식의 해가 뭐냐 하면은, 요렇게 x 앞에 계수가 요렇게 1로 딱 나타내 줬을 때, 요렇게 된 거를 뭐라고 하냐면은 부등식의 해라고 그러는 거야. 그리고 요 x 앞에 1로 딱 나타낸 얘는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 수직선에다가 나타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여기다가 등분을 하고 여기다 숫자를 딱 배치시킨 걸 수직선이라고 그러지. 그러면 부등식의 해는 요 x를 1로 딱 만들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냐면은 수직선 위에다가 이거를 표현할 수가 있어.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마이너스 5보다 크다 이렇게 한 거야. 그런데 여기서 이 부등호에 등호가 없지. 등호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에다가 빵꾸를 뚝 내주는 거야. 빵꾸 보이지? 여기 빵꾸. 이 빵꾸를 딱 내주면서 이 5라는 자리는 포함되어 있지 않다 이런 의미에서 마이너스 5보다 크다고 하면서 여기 빵꾸를 뚝 내줘가지고 이렇게 나타내 주는 거야. 이해 가셨나요? 자, 그리고 다시 부등식의 해라는 것은 뭐냐면 이 x 앞에 반드시 1이 돼야 돼. 요렇게 됐을 때 이거는 다시 어디다 나타낼 수 있냐면은 수직선 위에 나타낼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숫자를 쭉 해서 숫자를 배치시킨 걸 수직선이라고 그러고, 야, 이게 5보다 작으니까 x쪽의 방향이 화살표의 방향이 왼쪽으로 가야 되나 오른쪽으로 가야 되나? 5보다 작으니까 이 방향이 지금 이게 5보다 작다는 방향은 어느 쪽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걸 조심해야 돼. 이게 뭐냐면 이 작다는 거의 기준은 x야, x. 이 x가 가는 방향이야, 그지? X가 뭐냐면 5보다 작은 쪽이니까 얘가 가야 되는 방향이 왼쪽인 거지. 그러니까 얘는 뭐야? 마이너스 5보다 큰 거지. 큰 거는 수직선에서 오른쪽에 있는 거야, 그지? 큰 거는 이렇게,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추가 설명할까?
선생님들이 쓸 때 막 지 마음대로 이렇게 막 쓸 때도 있어. 원래는 원칙대로 하면 지금 이렇게 쓰는 게 정상인데 학생도 그렇고 선생님도 그렇고 막 이걸 제 마음대로 쓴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부등호 방향을 잘 봐야 되는 거야. 그지? 이렇게 했을 때 얘가 큰 쪽이잖아. 그러니까 x가 큰 쪽이지. 그럼 얘가 x가 큰 쪽은 이 화살표가 뭐야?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지? 또 이렇게 밑에 이렇게 썼다 하더라도 어떻게 돼? 이 방향이 지금 이렇게 x 쪽이니까 얘가 큰 쪽이잖아. 큰 값이잖아. 그지? 얘가 큰 거지. 그 큰 것은 뭐냐면은 수직선상에서는 오른쪽으로 가는 거지. 여기서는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뭐야? 여기가 작은 쪽이잖아. X가 작은 거지. 그러니까 X 수직선상에서 작은 값은 어떻게 돼? 왼쪽으로 가야 되는 거야. 그지? 왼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지금 등호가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 여기 빵꾸를 내줘야 돼요. 이렇게 빵꾸. 이 자리에 빵꾸를 내줘야 되는 거야. 여기 빵꾸 내고, 빵꾸 내고 5보다 작다. 이렇게 가는 거지. 이 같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이제 부등식의 해에서 이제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 이 등호가 있지. 여기는 지금 등호가 있어. 이렇게. 아, 등호. 그러면은 또 x 앞에가 반드시 1이어야 되고, 요 앞에 1이어야 되고. 자, 요런 모양을 부등식의 해라고 그래. 그 해를 수직선상에 나타낼 때는 등분을 해가지고 수를 대응시킨 거를 수직선이고, 자, 2보다 크다 하니까 이렇게 되지. 근데 좀 조심해야 되는 게, 여기에 지금 이 자리까지 포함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빵꾸인데 아까는 여기 까만색이었잖아. 그지? 근데 여기서 지금 여기 색깔하고 똑같이 연두색. 이게 뭐 요 자리까지 포함한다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다시 한번 표시해 볼게요. 좀 전에 거는 거기가 빵꾸였고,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이 자리를 포함해 가지고 이 자리를 포함해서 이렇게 간다 이런 뜻이 되는 거야. 만약에 여기서 만약에 x가 2보다 크다 이렇게 했으면 얘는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2라 그러면 여기 빵꾸 내놓고 이렇게 나타내야 되는 거야. 근데 여기서 지금 등호가, 요 등호가 들어갔기 때문에 등호 들어간 자리는 어떻게 되면 여기를 점으로 꽉 채워줘야 돼. 이렇게 채우고 2보다 크거나 같다는. 그러니까 위에 그림하고 아래 그림 차이점을 알겠지? 오케이. 등호가 없으면 빵꾸. 이렇게 등호가 있으면 여기까지 포함시켜서 이런 그림을 그려줘야 되는 거야. 자, 그럼 이것도 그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지금 등호가 있단 말이야. 아, 등호가 있으니까 이렇게 수직선을 해가지고 딱 해서 2보다 작다 이렇게 한 거지. 그러니까 여기가 요 자리까지 포함해야 되는 거지. 여기 색깔이 다 같잖아, 그지? 아, 여기 좀 PPT로 보니까 좀 구분이 안 되네. 이게 요 자리까지 포함해서 자, 2보다 작다라고 해서 이렇게 나타냅니다. 자, 그러면 내가 부등식의 해를 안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세 가지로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이렇게 나타낸 걸 식이라고 그래. 그지? 그 다음에 이렇게 나타낸 거를 뭐라고 하면 이걸 그림이라고 그래. 그림.
자, 이거 두 번째. 이게 첫 번째. 그 다음 세 번째로 해볼까? 이게 문장이 있어, 문장. 문장으로 나타내면 어떻게 돼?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이하다. 또는 크지 않다. 이거를 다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그지? 그러니까 내가 부등식의 해를 안다는 거는 이렇게 식으로 표현할 수도 있어야 되고, 이 식을 이렇게 수직선상의 그림으로 나타낼 수도 있어야 되고, 이 식을 보고 문장으로 얘기도 할 수 있어야 되고, 또 문장을 보고, 이런 문장을 보고 뭐 x는 2보다 작거나 같다라는 거 보고 이렇게 식을 쓸 수도 있어야 되고, 이 문장을 보고 그림을 그릴 수도 있어야 되고, 이 그림을 보고 문장으로 얘기할 수도 있어야 되고, 이 그림을 보고 식으로 거꾸로 쓸 수도 있어야 되는 거지. 이해 갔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뭐 이런 거지. 동현이가 있어. 동현이 그 완도에 있는 Nam Un-gi 선생님에게 수학을 배우는 학생, 장동일 목사님에게 그 세계인 학교 그걸 배우는 학생, 또는 왜 그 있잖아, 그 권사님의 아들, 뭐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잖아요. 그게 누군데 동현이 이렇게 된 거야. 그 동현이라는 이름 자체는 어쩌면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은데 동현이가 누구냐 이거지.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누구 대통령, 뭐 문재인 대통령이다. 예를 들어 그랬을 때 그 문재인이라는 이름은 많이 있잖아. 그지? 근데 아니 그 말고 그 사람 대통령 그 사람 문재인 말이야. 뭐 이렇게 얘기한다면 그 다양하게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수학이라는 건 뭐냐면, 수학이라는 거는 이 식으로 쓸 수 있어야 되고, 그 식을 그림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되고, 그걸 문장으로 표현할 수 있으면 어느 경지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이해하셨나요? 이걸 이해하셨으면 지금 어느 경지에 이르신 겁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러면 또 이렇게 물어봐. <clears throat> 자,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볼게. 1차 부등식은 뭐냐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면 자, 여기 반짝이 얘 x, 얘도 x, 얘도 x면 x가 3개가 있지. 3x야. 그 다음 여기 반짝이 3개가 있네. 3을 더했어. 그랬더니 얘가 얼마냐면 10개 이상이 맞지? 여기가 지금 12개니까 10개 이상 맞네. 그지? 그러면 지금 뭐냐? 이게 볼게. 1차 부등식의 자, 해를 구해보시오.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 또 하나는 1차 부등식인 것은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가 있어. 좀 차이가 있어. 자, 지금은 이걸 물어보는 거고 좀 전에 얘기했던 거는 이거야. 그러니까 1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그러면 예를 들어서 2x-4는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풀면 안 돼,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얘를 그 다음에 풀면은 2x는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것도 아직 1차 부등식의 해가 아니지. X는 왼쪽에 이렇게 딱 남기고 x 앞에 숫자를 1로 만들었을 때, 즉 2로 나누면은 x가 2보다 작지. 얘가 뭐냐면은 1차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야. 그지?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런데 1차 부등식이냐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하냐면 1차 부등식이냐라고 물어보면 이거를 만약에 요거 가지고 또 해볼게. 만약에 이 상태에서 1차 이 상태에서 이 부등식의 해를 구해보세요 라고 하면 풀이를 어떻게 해야 되냐면 3을 이쪽으로 넘겨야 돼. 그럼 3x는 7이 되는 거야. 그리고 양변에 3으로 나눠줘 가지고 x는 3분의 7보다 커요. 이렇게 해주면은 얘는 뭐를 구한 거냐면 1차 부등식의 해를 구한 거야. 오케이? 자, 그런데 1차 부등식이냐 1차 부등식이냐라고 물어보면 반대야. 얘 3을 이쪽으로 넘기는 게 아니라 이쪽을 다 넘겨가지고 여기를 0을 만들어야 돼. 오케이? 여기 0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얘가 지금 1차식이지. 그리고 여기 부등호가 있지. 그러면 얘가 뭐가 되냐면 1차 부등식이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 가지고 x제곱 플러스 x 크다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막 이런 게 있어. 그러면 예를 들어 이거는 여기다 또 x제곱이 있다 쳐봐. 그럼 이걸 딱 놓고 난 다음에 이게 자 1차 부등식이냐 라고 물어봤어. 1차 부등식이냐 라고 물어보면 어떻게 된다고? 여기를 다 0을 만드는 거 이쪽에 있는 걸 다 이쪽 넘겨야 된다고. 일단 넘기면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2x 자 마이너스 4 마이너스 x제곱이 되고 이쪽 다 넘어갔으니까 0이 되겠지. 오케이? 자, 그러고 난 다음에 x제곱하고 x제곱 사라지네. 그지? 그리고 3x 마이너스 4는 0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봤더니 여기가 1차식 맞지? 그러면 얘가 오케이 1차 부등식 맞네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 갔나? 자, 그런데 이렇게 나와서 자, 2x 플러스 3이 있고 여기에 2x 마이너스 뭐 예를 들어서 4가 있다 쳐봐. 그 대충 보고 1차식이네 그래가지고 1차 부등식 맞아. 그러면 돼, 안 돼? 그렇지. 1차 부등식이냐라고 물어보면 얘를 무조건 다 넘겨야 돼. 그래서 2x 플러스 3 마이너스 2x 플러스 4라고 다 해놓고 이렇게 된 거잖아. 그지? 그럼 딱 사라지고 났더니 뭐가 되냐면 7만 남지. 그럼 얘는 1차식이 아니잖아. 그지? 그러면 얘는 1차 부등식이 아니라는 거지. 이 같지? 오케이. 부등식 그렇게 어렵지 않지? 내가 왜 이 진도를 조금 빨리 빼냐면은 뒤쪽에 이렇게 쉬운 단원도 있는데 앞쪽에서 너무 그런 식 세우는 거에 막 까작까작거리다가 이거 맞출 수 있는 문제 놓칠까봐 일단 진도를 중간고사 범위 이쪽까지 해가 진도를 조금 빨리 빼놓고 그러고 난 다음에 다시 돌아와서 또 복습하면 될 거 아니야. 그지? 뒤쪽에 있는 쉬운 단어도 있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laughs> 수학이 무조건 다 어려운 건 아니다. 이렇게. 자, 그러면 1차 부등식을 푸는데 1차식이 0보다 크면 이제 1차 부등식이란 말이야. 그러면 예를 들어 1차 부등식 풀어라 그러면 어떻게 돼, 이제? 풀어라 그러면, 풀어라 그러는데 이걸 다 넘기면 돼, 안 돼? 그렇지. 문자만 넘기는 거야. 그지? 문자만. 이렇게. 요 x만 넘겨주는 거지. 그지? 요 x만. 그리고 x 넘기니까 2x 마이너스 x 하니까 x 되겠지? 그래서 x는 마이너스 5보다 작다가 얘가 뭐가? 얘가 바로 부등식의 해가 되는 거지.